벌써 두 바퀴, 두 바퀴째. 너 한 바퀴 도는 거 봤어. 두 바퀴. 아침에 어디 갔었어? 아이고, 이쁘라, 우리. 셋. 다정이 세 바퀴. 세 바퀴. 아침에 어디 갔었어? 눈이, 눈곱도 없고 깨끗하네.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아이고, 뭐 미용할 것도 없고 깨끗해서. 눈도 아주 깨끗해. 아이고, 이쁘라. 세 바퀴 돌았어. 저리로 내려가서 맘마 먹자. 다정아. 가서 맘마 먹자. 아, 빨리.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가자, 저리로 가자. 어디로 갈까? 여기서 먹을까? 저리로 가자, 저쪽으로. 응, 다정아, 저리로 가자. 응, 저리로 가자, 다정아. 이쁘다, 우리 다정이. 아침에 어디 갔었어? 네가 가. 네가 가고 싶은 쪽으로 내가 쫓아갈게. 가자. 응, 가자. 가서 맘마 먹자, 빨리. 이리 와. 저쪽으로 내가 데리고 갈게, 그럼. 다정이가 아침에는 안 보였어. 복숭아 밭에 있나 하고 내가 몇 번 찾았더니 없더라고. 딴 데로 갔었어. 아침에 못 만났어. 내가 왔어도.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응. 다정, 이거 먹자. 응. 이거 이쁘라, 우리 다정이. 응. 가만있어, 다정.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이쪽으로. 다정, 여기. 여기. 이쁘다, 다정이. 내일 아침에도 멀리 가지 말고 근처에서 만나자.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응, 잠깐만. 응, 이쁘라, 우리 다정이. <laughs> 알았어, 다정. 아, 이쁘라, 우리 다정이 이쁘다. 아이고, 코에 묻었다. <laughs> 코에 묻었다. 이제 밥에다 줄게. 이거 먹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 물 잘 먹는다.